이번에 왠지 느낌이 좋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4년 전인 1987년, 그 당시에 뜨거웠던 민주화 운동 끝에 13대 대선을 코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아주 불안정한 시기였죠. 전국 곳곳마다 나라를 바로잡기 위한 시민운동이 활발했고요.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가 정말 예측할 수 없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같은 해 11월에는 바그다드에서 서울로 오고 있던 대한항공 여객기가 미얀마 근해에서 공중분해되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죠. 일명 칼기 폭파 사건인데요. 이게 북한 공작원의 소행이다라는 게 알려지면서 나라가 정말 아주 어수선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로부터 5일도 지나지 않은 12월 3일, 이번엔 서울시 한복판에서 한 여자아이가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실종 사건은 그 당시 최초로 음성 분석을 통해서 범인을 검거한 대한민국 역사의 하나의 사례. 이거 어떻게 살리지? 평소대로 해야지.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실종 사건은 그 당시 최초로 <clears throat> 아우 정말 짜증나. 그리고 이 실종 사건은 그 당시 최초로 음성 분석을 통해 범인을 검거한 사례로 우리 역사에 남게 되죠. 아이의 이름은 원혜준, 1981년생입니다. 당시 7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아이였어요. 서울 송파구에 살고 있던 혜준 양은 평소처럼 유치원에서 돌아오던 길에 누군가에 의해 납치됩니다. 한참이 지나도 아이가 집에 돌아오지 않게 되자 부모님이 곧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집에 수사팀이 파견되죠. 그렇게 실종 다음 날이었습니다. 혜준 양의 집에 전화가 한 통 걸려와요. 유괴범이었는데요. 부모님은 경찰의 지시에 따라서 조심스럽게 전화를 받았죠. 이 남성이 내가 혜준 양을 납치했다 하면서 몸값으로 500만 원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은행의 계좌번호를 불러주고는 전화가 바로 끊겼죠. 이런 상황에서 부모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범인의 요구에 따라서 순순히 500만 원을 입금했어요. 그런데 500만 원이 좀 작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 대기업 초임 월급이 약 31만 원 정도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500만 원이라고 하면 그 회사원의 1년치 연봉을 훌쩍 넘는 거액입니다. 하지만 아이를 무사히 찾을 수만 있다면 이 정도는 문제가 아니죠. 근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돈을 받은 범인이 그대로 잠적을 해버린 거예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무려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잠적해버립니다. 소식이 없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유괴 사건의 경우에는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수사를 비공개로 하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 지나버리면서 부모님은 너무도 초조했고 경찰은 결국 이 사건을 공개 수사로 전환합니다. 이 사진은 그 당시에 뉴스에 나오게 된 그 하나의 캡처 모습인데요. 1988년 1월 5일 경찰은 표창장에 포상금 300만 원까지 내걸고 언론을 통해서 대대적으로 원혜준양 사건, 유괴 사건을 공개적으로 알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후에 전국적인 탐문 수사가 시작됐겠죠? 놀랍게도 공개 수사로 전환이 되자마자 막 수백, 수천 건의 제보가 막 전국에서 미친 듯이 쏟아지는 거예요. 이 사건에 대한 그 당시 관심은 아주 높았습니다. 대통령이었던 전두환은 이 사건에 특히나 큰 관심을 보였는데 수사본부였던 강남경찰서에 직접 방문을 해서 경과를 보고받기도 했고요. 이렇게 사진처럼 혜준 양의 집에 방문해서 가족들을 위로하기도 했죠. 슬퍼하는 부모 앞에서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범인에게요. 네가 지은 죄는 밉지만 자수를 한다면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관용을 베풀 테니까 꼭 자수하라고요. 자, 그만큼 이 사건은 국민적인 관심을 받았던 사건입니다. 한편으로 수사팀은 앞서 녹음이 되어 있던 그 범인의 음성을 통해서 특징을 추적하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 용의자가 20대 초반에 경기도 말투를 쓰는 남성이라는 걸 알아냈고요. 동시에 이 시민, 막 들어오고 있는 이 시민 제보를 바탕으로 해서 포위망을 좁혀갔죠. 그렇게 공개수사 7일 차인 1987년 1월 12일 아침 7시 50분이었습니다. 아니, 서울 영동대교 아시죠? 이 인근을 순찰하고 있던 청원경찰이 공중전화 부스 옆에 놓여있는 어떤 물건들을 발견하게 돼요. 보니까 성인의 점퍼와 구두 그리고 종이 한 장이 있습니다. 내용을 본 장 씨가 경악해요. 잠깐만요. 내용을 본 경찰이 놀라웠는데요. 이렇게 써 있어요. 더 이상 살아야 할 가치가 없어서 이 길을 택합니다. 그리고 혜준이가 있는 곳은 나도 모릅니다. 자, 누가 봤을 때도 이건 유괴범이 자살 직전에 남긴 유서 같죠. 그래서 경찰은요, 일단 그 유괴범이 은행 계좌를 개설할 때 남겼던 필적하고 이 유서의 필적을 대조하게 돼요. 감식해보니까 동일인이라는 게 밝혀지죠. 그리고 남아있던 유류품을 수집을 해서 조사해보니 이 유서의 주인이 결국 밝혀집니다. 누구였냐? 그는 트럭 운전사 일을 하고 있던 20대 남성 함효식이었습니다.
그 공중전화 박스 옆에서 발견된 그 유서, 그걸 토대로 일단 그가 원혜준양 유괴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떠오르게 돼요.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쉽게 생각하실 일이 아닙니다. 시신을 발견한 건 아니에요. 정황상 유서를 써놓고 마치 자기가 한강에서 투신한 것처럼 보이게 만든 건 아닐까요? 경찰은 이걸 확인해야겠다 싶었고 잠수부를 동원해서 영동대교 인근 한강 상류 하류까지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머지않아 부패한 시체 한 구가 발견됩니다. 부검 결과 함씨가 아니었죠. 자, 이 수사는 이 국민적인 관심 속에서 대대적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결국 한강에서 함효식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어요. 물론 시신이 이미 저 멀리 떠내려갔을 수도 있죠. 하지만 수사팀은 한 가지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었습니다. 자살을 빙자한 자작극이다. 아니, 실제로 현장에선 유서밖에 없었고 누군가가 투신하는 걸 본 목격자조차 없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서 경찰이 이 유서가 발견되고 바로 다음날 함효식의 아내 신 씨가 있는 강원도 홍천군을 급습하게 되는데요. 보니까 아내가 임신 중이었어요. 경찰이 추궁을 했죠. 그랬더니 마침 전날 남편이 전화가 왔다고 해요. 근데 대뜸 너 아이 잘 낳아서 키워라 라고 말을 했고 이후 연락이 두절됐다고 말합니다. 이게 거짓인지 진실인지는 모르죠. 그래서 아내한테 그 이제 유괴범 원혜준양 납치했을 때 그 녹음해 놓은 걸 들려줘요. 그랬더니 남편 목소리 맞다고 증언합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경찰은 일단 함효식이가 원혜준양 납치 사건의 범인이다라는 건 확신하게 돼요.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진짜 죽었는지 아닌지는 확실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간과한 게 있어요. 그러면 원혜준 양은요? 아이는 이제 어떻게 찾냐는 겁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이틀이 지난 1월 15일 경찰서로 한 남성이 자수를 하겠다면서 들어옵니다. 그는 놀랍게도 멀쩡한 모습의 함효식이었죠. 예상대로 자살 소동 모두 다 자작극이었고요. 수사에 이제 혼선을 줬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그 틈을 타서 도망치려고 했던 거죠. 하지만 경찰이 여기에 순순히 넘어가지 않았고 포위망을 계속 좁히고 자기 아내한테까지 찾아가게 되자 결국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자수를 결심한 겁니다. 자, 진범이 잡혔어요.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원혜준 양의 행방입니다. 근데 함효식이 뭐라고 하냐? 아니, 아이의 위치에 대해서는 나도 모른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어떻게 몰라? 네가 유괴범인데. 근데 얘가 말하기를 나는 물론 공범인 건 맞다. 근데 진범은 따로 있고 나는 그의 지시에 따라서 전화를 걸고 운전을 했을 뿐이다 하면서 막 억울하다고 호소하는 겁니다.
도대체 이 사건의 진실은 뭘까요? 이후 경찰은 강도 높은 취조를 했어요. 그리고 또 진실이 드러나죠. 거짓말한 겁니다. 함효식은 이 모든 게 자신의 단독 범행이었다라는 걸 자백해요. 근데 안타까운 건 원혜준 양은 이미 숨졌다는 사실이었죠. 이후 그의 진술에 따라서 강원도 홍천군의 야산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낭떠러지 밑에 암매장되어 있는 아이의 시신을 발견하게 되죠. 혜준 양은 혀를 약 0.5cm 정도 깨물고 있는 상태였고요. 얼굴이 피멍으로 덮인 데다가 양 종아리에서 출혈의 흔적까지 발견됩니다. 심지어 기도에서는 헝겊 조각이 나오기도 했어요. 사인은 질식사였고요. 함효식은 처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내가 원혜준 애를 그 트렁크에 갇혀놨다. 근데 애가 열어보니까 혼자 질식했다라는 주장입니다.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계속 거짓말을 치는 거예요. 결국 조사해보니까 그가 아이의 목을 졸라서 살해한 것이 밝혀지죠. 이 1988년 1월 19일 날에는 그 함효식이 자수했을 때 입고 온 이 검정색 옷차림으로 이제 기자와 주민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약 100여 명 정도의 사람이 있었다고 해요. 현장 검증을 했던 거죠. 시종일관 무표정한 얼굴로 자신이 했던 끔찍한 범행을 재현했습니다. 곳곳에서는 비난하고 탄식이 터져 나왔겠죠. 아니, 근데요. 도대체 이 사람은 왜 돈 500만 원을 받고도 아이를 살해한 걸까요? 시간을 좀 돌아가서 사건의 정황은 이랬습니다. 일단 함효식은요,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동거를 하고 있었죠. 그녀가 임신을 했고, 아, 야, 그러면 출산을 한 후에 결혼을 하자 했지만 그러긴 충분한 자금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아, 어린애를 납치해서 그 부모한테 돈을 뜯어내면 되겠다 라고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황당한 게 이 유괴의 모든 발단이 결혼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였어요. 일단 함효식은 범행했을 차를 물색하게 돼요. 그리고 경기도 일대를 돌아다니게 되죠. 눈에 띈 게 있었는데 경기도 구리시의 한 주차장에서 어떤 이제 누군가의 붉은색 르망 승용차를 발견합니다. 르망이 지금은 없지만 옛날엔 있었거든요. 함효식이 이 빨간색 차를 훔쳐서 도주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드는 생각은 이게 범행했을 차량인데 그걸 왜 또 하필 빨간색으로 훔쳤을까요?
이 차를 몰고 이후에 본격적으로 경기도와 서울 곳곳을 돌면서 적합한 돈 있어 보이는 아이 납치 대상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꽤 크고 화려한 집 앞에서 놀고 있던 7살 원혜준 양을 발견하게 돼요. 아, 쟤다 싶었고 바로 다음 날인 12월 3일 유치원에서 집 쪽으로 돌아오고 있던 아이에게 다가가서 너네 엄마 지금 친구 집에 가셨대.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집까지 데려다 줄게 하면서 르망 승용차에 태웠고요. 그대로 아이를 유괴해서 달아났죠. 당시의 현장 검증 사진입니다. 이 빨간색 차에 아이가 노란색 옷을 입고 타고 있는데요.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가 무언가 낌새를 느꼈는지 무서워서 울기 시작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함효식이 시끄럽다 하면서 입에 재갈을 물려요. 그리고 트렁크에 아이를 실어둡니다. 그리고 향한 곳은 서울 강남 삼성동의 한 공터였는데요. 이후에 아이는 그 어둡고 비좁은 트렁크에서 하루 동안 방치됐어요. 그리고 다음날 오전 8시 범인이 트렁크를 열었죠. 그러니까 아이가 막 계속 울고 있고 막 일어나려고 막 저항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습에 화가 난 함효식이 아이의 목을 1분가량 압박합니다. 그렇게 아이가 사망해요. 자, 그렇다면 시기적으로 봤을 때 이때가 언제인가? 이렇게 아이가 사망하고 난 후에 함효식이 한 공중전화로 가가지고 혜준 양의 가족들한테 전화를 걸었던 겁니다. 그리고 몸값 500만 원 내놔라. 그러니까 이미 아이가 사망을 했지만 살아있는 것처럼 뻔뻔하게 행동을 하고 있던 거예요. 자, 그 전화가 끝나고 이후 그에게 남은 건 이 시신을 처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어디로 가냐? 처가가 있던 강원도 홍천군으로 가게 되죠. 평소 자기가 자주 여기 처가댁을 왕래하면서 알고 있던 장소가 있었다고 해요. 한 야산의 동막리 널미고개 쪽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도착을 했고 트렁크에 사망해 있는 혜준 양을 꺼내서 산 중턱까지 갔어요. 그리고 10m 아래 낭떠러지로 시신을 던져버렸죠. 자기가 다시 그 위로 나뭇잎을 뿌려서 완벽하게 암매장까지 마친 후에 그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딸이 원혜준 양이 무사히 집으로 돌아오길 바랬던 가족뿐만 아니라 온 국민까지 큰 충격을 받게 되는 거예요. 네, <laughs> 다시 갈게요. <clears throat> 온 국민들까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분명 살아있을 거라고 믿었지만 아이는 납치된 지 43일 후에 싸늘한 주검으로 돌아왔고요. 함효식이 검거된 후에 혜준 양은 화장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엄마는 아이의 유해를 한강에 뿌렸다고 합니다.
자, 이제 정의가 실현돼야 될 시간이죠. 함효식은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그리고 시체 유기, 절도, 살인죄까지 해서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이후에 약 1년 동안 수감 생활을 했고 결국 1989년 8월 4일 교수형에 처해졌죠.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 말이 없냐라는 것에 그는 혜준이에게 미안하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미 그를 용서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저는 이 사건의 범행 동기가 참 황당했습니다. 결혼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무력으로 인해서 죄 없는 어린아이를 납치했고 또 무참히 살해까지 한 원혜준양 유괴 피살 사건. 이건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되죠. 그래도 이 사건이 남긴 의미는 있습니다. 경찰 수사에서 음성 분석을 해서 실제 범인을 잡게 된 첫 사건으로 기록이 되거든요. 물론 당시에는 지금처럼 기술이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기술이 이제 음성 분석이 그때는 그렇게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경찰 수사에서 성문이라는 개념이 본격적으로 도입돼요. 이 성문이라는 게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목소리, 고유의 목소리가 있잖아요. 이걸 길이, 높이, 강도, 이걸 세분화해가지고 분석해서 하나의 패턴으로, 무늬로 만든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범죄 사건에서 이 지문이 되게 중요한 증거 자료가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성문, 이 사람의 목소리가 이게 맞느냐를 분석하는 건 아주 중요한 정보로 쓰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에는 보이스피싱범을 잡는데도 아주 톡톡히 역할을 하고 있죠. 그게 얼마나 정확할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문 그리고 이제 글씨 필적, 감정의 그 중간 정도인 정확성 90% 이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꽤 유력한 증거가 되기도 하는 거죠. 원혜준 양이 납치당하고 또 안타깝게 살해된 이래 대한민국에는 여전히 새로운 범죄 수법을 가진 강력 범죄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용의자들, 범인들을 잡기 위한 첨단 수사 기법도 오히려 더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죠. 이렇게 흉악해지는 사회 속에서 뛰는 범죄자 위에는 분명 날고 있는 수사기관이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겁니다. 안타까운 원혜준양 유괴 피살 사건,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